오늘이 팔월 이십구일입니다. 이십구일. 그냥 한 우물만 팔려고 계속 꽃송이 버섯. 아, 너무 힘듭니다. 움직이기만 하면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그냥 주저앉아서 쉬려고 하는 찰나에 이렇게 지금 봐서는 대물촉에 속하는 겁니다. 아, 이 단풍나무를 감싸고 자라는 녀석이라 어, 어, 좋습니다. 일 킬로그램 충분히 나갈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자라질 못해서 기둥을 감싸고 돌아가지고. 자, <laughs> 낯간지럽지만 이게 오늘의 최대물입니다. 아, 아무튼 이만한 걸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엄청 싱싱하고. 아, 그럼 또 좀 더 돌아보겠습니다.